이번엔 제 타임이에요. 어색한 친구랑 공짜 여행 대 절친이랑 무전 여행. 하나, 둘, 셋. 절친이랑.
어색한 친구. 무전은 답이 없어.
난 너무 재밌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답이 없어. 뭐 할 건데?
지금 어디야? 나 지금
아니, 무전, 지영아, 무전.
그래.
돈이 없다고, 돈.
아, 무전기가 아니다.
없을 무, 땡전.
무전.
아니, 그러니까 돈.
그럼 어, 아, 그럼 어색한 친구.
<laughs> 아이씨, 무전. <laughs>
아니야, 나 근데 그래도 나는 어색한 친구랑 못 놀아.
나는, 그러니까 어색한 친구랑 뭐라고?
공짜 여행.
공짜 여행이 낫지.
어색하다니까?
근데 걔랑 모든 걸 다 같이 하더라도 그래도 공짜 여행이 낫지 않을까?
언니 무전 여행이면 그럼 밥도 못 먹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 없어. 구걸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은 나도 어색한 친구랑 공짜 여행. 왜 이렇게 뭐해?
몰라.
하루 종일 누워서 천장 보기. 자거나 움직이는 거 안 돼. 천장만 보고 있는 거야. 하루 종일 일이나 공부만 해야 돼. 쉬는 시간 절대 없어. 하나, 둘, 셋. 천장 보기.
잠깐만. 오케이.
하나, 둘, 셋. 천장 보기.
천장 보기.
난 일 공부, 쉬는 시간 없이 절대 못.
아, 나도.
이백만 원 받고 전애인 결혼식 축가 부르기 대 안 받고 안 부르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백만 원.
안 받고
왜? 이백만 원이잖아.
월급 받고 말아.
아니지. 월급은 당연히 받는 거고 이백만 원은 추가 부수적인.
내가 근데 굳이 전애인 축가를 불러야 되나?
아니, 근데 걔가 어쨌든 나한테 얘기를 했고 이백만 원을 준다고 하고, 근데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한다? 아, 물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는데 이백만 원인데 이십만 원도 아니고?
그건 싫어. 내 전남친 결혼식에 내가
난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잖아. 그, 걔, 그 와이프는 모를 거 아니야.
전 연애 오 년 사귄 사람이랑 연애하는 거랑 오 년 동안 스무 명 사귄 사람이랑 연애. 하나, 둘, 셋. 오 년 동안 어어 오 년 동안 스무 명.
스무 명.
우리 똑같아.
어, 어.
전 연애 오 년 못 이겨.
아니, 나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아니, 내가 만나봐서 알아. 이렇게 오래 사귄 애들은 걔만 만났잖아. 걔를 만났다가 나를 만나면 걔랑 나를 계속
어, 그니까. 오 년 동안 스무 명이면 그럼 일 년에 네 명씩?
오 년 동안 이십 명, 나도 이십 명 사귀었겠다.
괜찮은데?
최애를 만나고 환상 깨지기 대 최애를 만나고 흑역사 만들기. 하나, 둘, 셋. 환상 깨지기.
환상, 환상이 깨지는 게 나아. 왜냐면 그리고 안 만나면 되잖아. 근데 흑역사는 걔한테 기억이 계속 남아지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나한테 걔가 흑역사를 남기는 게 나아.
평생 잠 안 자도 안 피곤한 거랑 평생 먹어도 살 안 찜. 하나, 둘, 셋. 살 안 찜.
평생 먹어도, 어, 살 안 찌는 거지, 무조건. 응.
마지막이야. 오만 원권으로 삼백만 원 받기 대 십 원으로 천만 원 받기. 하나, 둘, 셋. 십 원.
천만 원. 무조건 천만 원이지.
은행 가서 바꾸면 돼.
바꾸면 돼. 아, 뭐가 중요해. 십 원이든 일 원이든 뭐가 중요해.
그래, 천만 원인데.
천만 원인데.
끝났어요.